안녕하세요. 오늘은 펜드로잉으로 귀여운 머핀 5가지를 쉽게 그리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제가 그림 취미를 하면서 시행착오했던 부분들을 보완해서 경험을 나눌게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디테일한 꿀팁까지 얻어갈 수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쉽게 예쁜 머핀을 그릴 수 있다는 자신감도 생길 거예요. 양쪽 아래로 좁아지는 사선을 그려주세요. 위아래는 곡선으로 미소 지을 때 입꼬리가 올라가는 듯한 스마일 모양으로 그려주세요. 머핀 빵 부분은 반원으로 그려주는데 빵이 부풀어 오르는 정도에 따라서 매끈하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저처럼 하지 않고 작은 곡선이 이어지는 굴곡이 있는 형태로도 그려보세요. 컵 받침의 표현은 위아래 연결하는 선으로 반복해서 그려주세요. 여기서 잠깐 선이 위에서 아래로 향할 때 살짝 중심을 향해서 선을 그려주세요. 그은 선 오른쪽 앞으로 한 번 더 선을 그려주면 입체감과 강약의 느낌이 있는 그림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컵 받침에서 빵과 겹치는 입구 주변은 어둡게 색을 칠해주세요. 컵 받침의 세로선 시작점 부분에 삼각형 모양으로 색을 칠하면 깊이감이나 지그재그 모양의 컵 받침을 표현하는 방법 중에서 가장 쉬운 방법이니까 꼭 한번 적용해 보세요. 머핀빵 부분이 오븐에서 부풀어 오르며 돔처럼 솟아오르기도 하잖아요. 옆면이 자연스럽게 갈라지는 느낌도 그려보세요. 벌써 끝! 여기서 또 하나의 팁! 컵 주름은 3개 정도만 포인트로 표현해도 충분히 머핀다움이 살아납니다. 과감하게 단순화하면 오히려 더 귀엽게 포인트를 줄 수 있고 더 강조할 수 있다는 점. 근데 단순함이 더 어렵다는 것도 우리 다 알고 있죠? 많이 보고 관찰하는 습관이 되면 쉽게 단순화하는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우리도 꼭 할 수 있어요. 플레인 머핀 그리는 것과 비슷해요. 위쪽 빵 부분부터 구름의 몽글몽글한 모양처럼 그려줍니다. 컵받침의 윗부분은 부풀어진 빵에 가려져서 생략을 하고 양쪽 모아지는 사선, 아래는 직선에 가까운 반곡선으로 그려주세요. 컵 받침 세로선 표현은 중심으로 살짝 향하는 세로선은 간격을 두고 간단하게 몇 개만 그려줍니다. 간격을 두면서 초코칩을 그려주세요. 여기서 꿀팁 하나. 초코칩을 정해진 모양으로 반복해서 그리기보다는 다각형으로 그리고 서로 다른 크기의 변화를 주세요. 초코라고 다 어둡게 칠하기보다는 오른쪽을 어둡게 칠한다고 정했을 때 반대쪽은 살짝 종이 표면이 보이게 하고 하나의 검정 펜이지만 오른쪽 어두운 부분을 더 칠하거나 초코칩의 두께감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초코칩 전체 외곽선을 한 번 더 진하게 반복해서 그려주세요.
강조해서 포인트를 줄 부분은 더 반복해서 펜으로 색을 칠하거나 어느 한 부분만 정해놓고 선으로 반복해서 한번 칠해보세요. 훨씬 입체감과 일러스트 느낌의 귀여운 머핀 표현이 됩니다. 빵 주변으로 크림이 얹어있는 표현인데요. 세 개의 구름 모양이 3단계로 얹어있는 모양으로 곡선과 물방울이 떨어지는 듯한 곡선 표현으로 그려집니다. 컵 받침은 위에서 한 것처럼 양쪽 사선으로 그려주고 아랫부분은 반복되는 물결 모양 또는 U자 그리듯이 그려보세요. 이번에는 컵의 겉 표현을 동그라미로 그려주고 강조할 부분은 반복되는 선으로 그려주는데 이때 색도 한번 칠해보세요. 하나의 볼펜 또는 펜으로 이렇게 입체감, 강조를 표현할 수 있답니다. 하트 초콜릿도 장식으로 넣어주면 훨씬 귀엽고 달달한 머핀으로 완성이 되겠죠? 여기서 꿀팁! 물방울 그리듯이 하는데 크기와 높이를 달리하면서 리듬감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팁으로는 한 가지 색상으로 표현할 때 크림 아래 빵을 갈색빛으로 표현한다고 생각했을 때 겹치는 스트로크를 사용해 보세요. 하나의 컬러로 어떤 스크롤을 사용하냐에 따라서 색이 강하고 약한 정도를 표현할 수 있고 명암 표현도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체리를 먼저 그려줄게요. 3번의 크림 머핀과 달리 삼각형 모양의 크림을 3층으로 올려주세요. 세로 물결 또는 S자 모양처럼 각 층마다 크림의 결을 그려줍니다. 크림 그리는 표현이 처음에는 어떻게 시작할지 어렵게 느껴지는 부분이 크림 표현인데요. 물결이나 S자 모양이 세로로 위에서 아래로 이어진다고 생각하면서 쉽게 그리기 위한 방법으로 크림 3단으로 나눠 놓은 건데요. 처음에는 이렇게 규칙적인 반복으로 쉽게 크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각 단이 서로 아래로 S자 모양이 계속 이어진다고 그리듯이 반복하면 훨씬 쉬워요. 어렵지 않게 크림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림을 단순하게 그리는 습관이 중요해요. 여기에서 팁! 컵받침은 양쪽 그리고 아랫부분을 다 이어서 그리기보다는 살짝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주면 딱딱하지 않게 귀여운 표현이 되는 그림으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크림이 묻지 않은 머핀은 꼬불꼬불한 선을 사용해서 크림과 색의 구분을 만들어주세요. 컵의 표면은 긴 U자 모양으로 새로운 컵 표현도 해볼게요. 크림 표현으로 선을 더 그려주거나 색칠을 하면 그 부분이 강조가 된다는 거 알고 계시죠? 좀 더 크림의 깊이감이 생기면서 리듬감이 느껴지는 그림으로 표현이 된다는 점 꼭 적용해 보세요. 크림층을 단계별 이어지는 부분을 구분하듯이 안으로 들어가는 부분은 좀 더 어둡게 반복해서 칠해주세요.
딸기가 있고 별이나 하트, 그 외 토핑이 있는 크림 머핀인데요. 컵 받침을 먼저 그려볼게요. 위는 좀 더 둥근 반원, 아래는 직선과 곡선의 중간 정도 느낌의 곡선으로 그려집니다. 세로선을 그려서 컵 받침을 표현하세요. 이번에도 규칙이 있는 크림 모양을 그려볼게요. 좌우 둥근 곡선으로 가운데 부분으로 올수록 높이가 낮아지는 곡선으로 그려줄게요. 이런 모양의 크림으로 3단으로 그려줍니다. 별, 하트 등 토핑으로 크림 위에 꾸며주세요. 강조하고 싶은 부분 역시 선을 반복해서 칠해주거나 컵 받침 부분에도 선을 좀 더 그려주면서 안정감 있고 선의 리듬이 있는 그림으로 완성할 수 있습니다. 더 꾸며주거나 이렇게 마무리해도 돼요. 이번에는 위에서 했던 머핀 중에서 마음에 들었던 것을 다시 그려보거나 위에서 배운 것을 활용해서 나만의 달콤하고 달달한 머핀을 그려보세요. 보고 듣는 것보다 직접 바로 그려보는 것이 훨씬 그림이 쉬워지고 잘 그릴 수 있는 방법이에요. 펜이 없으면 연필도 좋아요. 자신 있게 완성하는 경험부터 해보세요. 오늘은 머핀 5가지 스타일 쉽고 간단한 재료로 짧은 시간에 그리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 단순한 도형을 활용해서 디테일이 달라지면 다른 그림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그림 그리는 취미를 꾸준히 할 수 있는 것과 그림 안내서가 주는 장점인데요. 제가 그림 그리면서 그림책의 도움을 받고 있는데 직접 느낀 좋은 점 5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빠른 시작을 할 수 있도록 복잡한 준비 없이 바로 따라 그릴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요. 왼쪽에는 완성된 그림, 오른쪽에는 간단하게 스케치가 되어 있어서 누구나 쉽게 시작할 수 있는 그림 안내서입니다. 두 번째로는 혼자서 그림을 그리다 놓치기 쉬운 부분들을 간단하게 안내해주는 내용이 정리가 되어 있어서 훨씬 쉽게 그림을 독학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단순한 선도 제대로 쓰면 결과물이 훨씬 예뻐지는 완성된 그림을 그릴 수가 있는데 그 완성된 그림도 보면서 같이 따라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번째, 꾸준함인데요. 매일 5분만이라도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습관을 만들어줍니다. 언제 어디서나 휴대하기 좋은 손바닥만한 크기의 그림 안내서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좋은 책이에요. 끝으로 다섯 번째, 그림을 그릴 때 자신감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이 그림 안내서는 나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차곡차곡 쌓는 데 도움을 주는데 그림의 난이도가 높지가 않기 때문에 기초를 쌓아 올라가는데 아주 유용한 그림책입니다. 우리 그림 친구들도 꼭 함께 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귀엽고 간단한 드로잉으로 준비해 볼게요. 오늘도 꾸준히 나를 위한 그림 루틴 이어가 보자고요. 감사합니다.